안녕하세요, 주돈입니다. 팔월 이십칠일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주돈은요, 어, 금요일날 방송을 못했어요. 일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못했고, 그래가지고 어제도 좀 방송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제도 일이 있어가지고 오늘 일요일 오후 돼가지고 시간이 나가지고 방송을 합니다. 주돈은요, 포지션이 변화가 없어요. 그리고 나스닥을 십 퍼센트 정도 매집을 했습니다. 금요일 저녁에. 어, 매집하게 된 거는 그냥 무너질 것인가. 나스닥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죠? 목요일 저녁에 음봉이 나왔는데 그 음봉이 아 굉장히 안 좋아요. 그래가지고 한 번에 무너질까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은 십 퍼센트 정도 매집을 해놓고, 지금 상황에서는 잠깐 이제 그 월요일날, 월요일 분명히 우리 장도 좀 반등을 하겠죠. 어떤 식으로 반등할지 모르겠는데 비중을 좀 줄이려고 합니다. 지금 월요일에 어, 레버리지 비중이 사십 퍼센트까지 간 거는 조금 음, 과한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 더 간다라는, 레버리지가 더 간다라는 지금 보증이 없습니다. 어, 확률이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월요일날 반등이 일어나면 비중을 줄일 생각입니다. 아, 일단은 나스닥부터 볼게요. 아, 금요일날 장 끝나고 나서, 금요일날 장 시작하면서 빠졌다가, 뭐 파월의 연설, 뭐 어쩌고저쩌고 뭐 말이 많았죠. 이유가 어떻, 어떻든 간에 장 하방으로, 저기 후반으로 가면서 점점 상승하는 모습 굉장히 좋죠. 이게 오 분봉이거든요. 나스닥 오 분봉. 근데 문제가 있어요. 일봉에서 그 전날 이 음봉이에요. 이 음봉. 이 음봉이 나온 자리가 아주 예민한 자리거든요. 그게 무슨 자리냐? 바로 이십일선이에요. 어, 이십일선에서 밀렸다. 제가 이제 그 목요일날, 어, 목요일날 우리 장 끝나고 나서, 야, 이거 저기 그 엔비디아 실적 발표하고 나서 상승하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너무 많이 그, 그 올라가가지고 미국장 그 추매를 더 못했었는데, 이게 거진 빠진 게 이게 한 삼 퍼센트 가까이 될 거예요. 삼 퍼센트짜리 음봉 정도 될 거예요. 시작하면서 이 점 이 점 육 퍼센트짜리네요. 대략 한 이 점 육칠 퍼센트, 이 점 육칠 퍼센트짜리 음봉인데, 실질적으로 나스닥에서 삼 퍼센트 정도의 음봉이 나오잖아요. 그건 무조건 곱버스 올라타는 겁니다. 이유 불문 다 하고, 어, 이유 불문을 그냥 다 지워버리고 그냥 곱버스를 타야 돼요. 이 위치가, 근데 이 위치가 굉장히 애매한 위치가 뭐냐면 육십일선에다가 이십일선, 그러니까 육십일선, 이십일선이 별로 중요하지 않은데 이 이십일선이 중요한 거예요. 이십일선이. 왜 이십일선이 중요하냐? 이십일선이 모든 투자의 기준이 되는 거거든요. 그죠? 저는 이제 볼벤을 기준으로 투자를, 볼벤을 기준으로 이게 차트를 좀 많이 보는데, 얘가 이십일선이에요. 다 지우고 볼벤만 한번 띄워서 볼게요.
볼펜만 다 지우고, 그러면 조금 선명해집니다. 자, 이렇게 된 거예요. 그죠? 이렇게. 과거에 이 볼펜이 어떤, 볼펜의 이십일선, 이 중간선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상승할 때 조정받고 반등하는 역할을 했거든요. 조정받고 반등, 조정받고 반등. 그죠? 조정받고 반등. 이런 역할을 하는 게 이십일선이에요. 그러면 하락했다가 여기서 조정받고 하락이잖아요. 그죠? 이 음봉이 그 역할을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음봉이 나왔을 때 목요일날 어떠한 뉴스가 있었죠? 뉴스가 있었나요? 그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은 엔비디아가, 그죠? 그냥 추락을 했어요. 폭락을 한 거예요. 폭락. 이게 제 생각에는 인위적으로 음봉을 만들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제는 추세는 하방이다. 어. 만약에 이게 이날 양봉으로 뽕 섰으면 상황이 완전 달라졌겠죠. 그죠? 그러면 어저께 만약에 파월이 매파적 발언을, 아니, 금요일날 파월이 매파적 발언을 해가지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이 양봉을 잡아먹는 음봉이 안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상승인데, 지금은 가만히 보시면 이 음봉이 나왔잖아요. 이 음봉을 해결을 해야 돼요. 그러면 금요일 날이라도 파월이 뭐 사실 멘트가 나쁘진 않았잖아요. 그렇다 그러면 이 양봉을 잡아먹는, 아, 음봉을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죠. 그죠? 이거 실질적으로 올랐는데 이게 상승을 한 겁니까? 어? 저는 이거, 이 음봉 나오고 나서 굉장히 두렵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금요일 저녁에 그럼 왜 비중을 실었냐? 이 음봉이 연속적으로 나올 수가 없어요. 어, 그런 폭락이니까. 그죠? 만약에 이렇게 파월이 매파 발언해가지고 연속적으로 음봉이 나왔다 라고 한다 그러면 이거 작살 나는 겁니다. 그냥. 어. 그죠? 나스닥에서 이런 얘기가 있어요. 나스닥 음봉이 삼 퍼센트가 나온다 그러면 애플부터 팔아라. 어. 그냥 무조건 애플부터 조지는 겁니다. 그냥. 어. 상, 시가총액 상위 종목부터 일단 조져, 조지고 나가는 거예요. 어. 그를, 그, 그, 어떠한 그 방향성에 있어가지고 나스닥에서 나오는 저 음봉의 깊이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삼 퍼센트짜리 나온 거예요. 굉장히 두려운 음봉입니다, 저게. 이거를 어떻게 해결을 할지가, 어, 저는 관건이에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거 해결 못한다고 생각해요. 이 밑에서 지금 상황에서는 뭐 월요일날 어떤 뉴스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밑에서 놀다가 이십일선 밀리면서 떨어진다? 그것도 저점 뚫고 떨어진다라고 한다 그러면 얘 이제 추세 하락이에요. 완전 나스닥도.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월요일날 분명히 뭐 우리 장도 반등을 할 거예요. 반등한다 그러면 레버리지 사십 퍼센트까지 늘렸던 거 이십 퍼센트까지 좀 줄이고, 어, 비중 줄이고, 그 다음에 좀 상황을 보려고 그럽니다. 어, 그 야간 시장이 어떻게 됐던, 어, 좀, 좀 상황을 더 보고, 아니면 나스닥도 비중을 더 줄일지, 어, 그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다시 살아나가지고 월요일날 미국장, 미국장에서라도 다시 이거를 살려주는 양봉이 나온다 그러면 상황이 달라지겠죠. 근데 지금 가장 안 좋은 게 뭐냐면 다 제가 우리 제가 이제 그 금요일 날도 그 레버리지를 정리 안 했던 이유가 미국장 이렇게 폭락을 하고 나서 정리 안 했던 이유가 환율이거든요. 환율이 변화가 없어요. 어. 우리 환율을 보면 월요일까지, 아, 아니죠. 아, 제가 자꾸 월요일이라고 그러죠? 금요일까지. 금요일까지 일봉으로 딱 봐가지고 이거 다 지우고 요걸로 보는 게 편하죠. 어, 이평 딱 하나 띄우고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편하죠. 그죠? 이렇게 보면 추세 하락이에요. 어, 환율이. 그죠? 어, 이것도 계속 떨어질 것 같은데, 어, 환율 제가 유심히 보자 그랬잖아요. 환율 때문에 버틴 거예요. 뭐 외국인들이 이천억 가까이 팔았는데 그거 다 제끼고, 선물이 일단은 선물에서 뭐 매도세가 안 나오고, 그 다음에 그, 어, 그 외국인들의 현물 매도세가 조금 걸리긴 했는데, 그래도 나스닥이 또 한번 폭락을 할까? 라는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좀 버텨봤거든요. 근데 환율이었어요. 근데 환율이 훅 바뀌어버렸어요. 금요일날. 뭐가 바뀌었냐? 달러 지수. 달러가 강세가 돼가지고 백사가 뚫고 나갔습니다. 이게. 그죠? 이거 미국만 좋아요. 만약에 미국이 올라가고 미국이 상승하고 나스닥이 뭐 다시 반등해서 상승을 한다? 근데 우리 장 다시 떨어질 수 있어요. 어, 이거 분명히 확인하고 넘어가야 되거든요. 달러 강세일 때는요, 이머징 시장 착살 납니다. 주가 못 올라가요. 어. 이 달러가 백사가 넘어갔습니다. 지금 계속 뻗쳐 올라가요. 올라가다 여기서 좀 떨어지지 않을까? 우리 환율 떨어지니까 같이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계속 뻗쳐 올라가는 거예요. 이거 해결을 해야지 그 다음에 투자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죠? 지금 확률이 점점 적어져요. 그렇다고 상방으로 보기도 애매하고 하방으로 보기도 애매하고, 그죠? 비중을 계속 줄여야죠. 지금 레버리지에 투자를 해야 있는데 그 레버리지 비중은 분명히 계속 줄여 나가야 됩니다. 지금 입장에서는. 그래가지고 월요일 날은 뭐 상승을 한다 그러면 비중을 좀 줄일 생각이에요. 지금 생각, 상황에서는. 그리고 중국도, 중국도 이제 좀 진정이 되는 것 같은데 환율적인 부분에서는 아직 진정이 안 됐고, 지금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 같은 경우는 조금 진정세예요. 좀 하락 추세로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또 언제 돌변할지 모르죠. 달러가 지금 너무 강세니까 이것도 좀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죠? 어, 그러면 우리 금요일 날 장 끝났을 때 잘 버텼어요. 음, 생각보다 잘 버텼어요. 어, 근데 제가 우리 장 볼 때 항상 그 말씀드렸죠. 얘 반등하는 것보다 옆으로 횡보하는 게 더 무섭다고. 지금 횡보하고 있잖아요. 그죠? 저번 주에 제가 그 말씀 드렸거든요. 아, 반등하면 thank you인데. 그죠? 여기서는 분명히 반등을 해야 되는데, 그래야지 그 다음 우리는 추세 하락이니까 그 다음 고점을 잡고 할 텐데 횡보를 한다? 야, 이거 횡보하면 횡보하는 기간이 길어지면 어떻게 된다? 이평이 막 수렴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에너지 모이면서 밑으로 터지겠죠. 그죠? 여기서 횡보하면 위로는 터지기 힘드니까 위로든 아래로 터지는 게 이평이 모여가지고 에너지가 모이는 거고. 그죠? 이평선 한번 쭉 날려볼까요? 이렇게 되면. 그죠? 여기서 횡보를 계속한다 그러면 이평선 계속 모여들겠죠.
이렇게. 그럼 어느 선에는 뻥 터지는데 하방으로 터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죠. 왜? 우리는 지금 추세가 하락이니까. 이 추세 바꾸려고 그러면 전고를 뚫고 나가는 어떠한 힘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안 움직이죠. 양봉이 뿅뿅뿅 적상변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올라가야지. 외국인들이 적어도 오천 원, 육천 원 땡겨야 되고, 현물에서. 그죠? 분명히 외국인들이 땡길 수 있는 힘은 있어요. 선물도 저렇게 많이 팔아대고. 그죠? 선물도 지금 거의 오만 팔천 개 팔아대고. 이거 두렵다는 게 뭐, 뭐, 뭐라고 그랬죠? 구월 저희 선물 옵션 만기 때까지 끌고 가는 거. 그럼 횡보잖아요. 그죠? 현물 팔지도 않았어요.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어, 이, 이 모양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딱히 외국인들이 팔았다고 할 수도 없고 샀다고 할 수도 없고, 그죠? 그러면서 여기서 이제 외국인들의 방향성을 보려고 그러면 지금 뭐 엔비디아를 위시해서 에이아이, 반도체 이쪽으로 이제 매기가 훅 들어와야 되는데 삼성전자 안 들어와요. 그죠? 과거에 막, 막 이백만 주, 삼백만 주 막 사들이던 애들이 이거 사들일 때가 지금 가격이에요. 지금 가격에서 삼백만 주, 사백만 주, 오백만 주 막 사들이고 있었어요. 이거 보시면. 근데 지금이 어? 얘 과거에 그 가격대거든요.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사이. 근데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아요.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하이닉스도 똑같고 사지도 않고 팔지도 않고 가만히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지금 상황에서 반도체를 놓치고 싶지는 않아요. 어. 근데 방향성은 모르겠어요. 어? 참 애매하다. 이게 어느 쪽으로 뻗쳐나갈지 애매하다. 어. 그래서 지금은 이걸 뭐 디테일하게 뭐 이걸 뭐 지금 뭐 갑자기 뭐 여기서 반등이 나서 상승을 한다? 뭐 갑자기 어 주가가 폭락을 한다? 아, 애매해요. 어, 애매하고, 일단은 우리 이 우리나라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일단은 추세가 하락이에요. 일단은 저점을 깨고 어, 라인이 잡혔으니까 이게 지금 상승해가지고 고점이 어느 정도 낮아지는지 그거부터 살펴보면 되거든요. 근데 횡보를 한다? 그렇다고 하면 고점 잡기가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그죠? 오래 걸리겠죠. 어느 순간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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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가 폭 빠진다 그러면 라인이 이렇게 형성이 될 테니까. 그죠? 딱히 떨어지기는 어려운 시기고 올라가기도 어려운 시기. 야, 뭐 가지고 상승을 하고 뭐 가지고 하락을 할지 애매해요. 그리고 월요일날 저녁에 우리 지금 금리가 예민하잖아요. 그래가지고 뭐 월요일날 무슨 이벤트가 있을까 그래가지고 잠깐 봤는데, 음, 그 국채, 또 국채를, 국채 이벤트가 있더라고, 월요일. 그죠? 월요일날 저녁에, 월요일 저녁, 어? 잠깐만, 월요일.
여기 있네요. 새벽 두 시에, 월요일날 새벽 두 시에, 어, 우리 장 끝나고 미국장일 때죠. 새벽 두 시에 이 년물하고 오 년물 국채 입찰이 있대요. 그죠? 근데 이거는 거진 성공적으로 끝날 것 같아요. 어, 문제가 장기물이 문제, 문제였잖아요. 먼저 번에도. 이 국채에 대해서는 주돈이 잘 모르니까 뭐라고 설명을 드리기가 애매한데, 과거에 있었던 걸로 봐서는 단기물은 그나마 성공리에 이게 마무리가 되는데 장기물에서 껄떡거리고 그때 한번 걸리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것마저 성공한다 그러면 미국은 상승하겠죠. 그리고 미국이 상승하면서 우리 장에 외국인하고 기관이, 아, 저 외국인들이 현물하고 선물이 들어오는지 안 들어오는지 그것도 확인해야 되거든요. 어, 그래가지고 따라가는지 못 따라가는지 애매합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확률이 확 줄어들어가지고, 어, 비중 조절을 해, 하, 비중 조절을, 비중, 비중 조절 차원에서, 어, 일단은 상승할 확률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뭐 월요일 날 돼가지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외국인들이 우르르 몰려 들어올 수 있는데, 그러지 않는다 그러면 외국인들이 월요일 날은 분명히 환율도 한번 확인해야 되는데, 환율을, 어, 달러, 그죠? 달러 지수 위주로 해가지고 요놈, 요걸 꼭 확인하고 달러 지수가 빠지는지. 근데 이게 미국장이 열려야지 이게 더 움직일 텐데, 그죠? 요게 백사까지 올라갔는데, 어? 다시 꼬꾸라지는지 요거 확인을 해야 되고, 우리나라 원달러 환율도 확인해야 되고, 외국인들 들어온지 확인해야 되고, 외국인들 안 들어오면서 그냥 우리 자전적으로 회전해가지고 주가 상승한다 그러면요, 분명히 저는 비중을 조절을 할 겁니다. 적어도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매도를 쳐가지고, 어, 비중을 더 줄여놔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상황에서는 그냥 다 정리할까 그런 생각도 좀 있긴 있어요. 월요일날 장 봐가지고 결정을 하겠지만. 예. 그리고 뭐 중국이라든지 뭐 홍콩이라든지 이런 것도 예민하게 봐야 되는데, 아, 지금은 방향성이 너무 없다. 어, 그렇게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리고 월요일날 잘 버텼다. 생각보다 잘 버텼다. 뭐 그 레버리지 기준으로는 이 점 이 점 이오 하락을 했는데, 그죠? 미국 하락분에 비해서는 잘 버텼다. 상승분도 약한데 하락분도 약하다. 그렇다 그러면 여기서 섣불리 또 곱버스다 그래가지고 올라타기도 애매하고, 그죠? 어떤 딱 결정적인 딱 이벤트가 딱 형성이 됩니다. 어, 하락이다 상승이라 그러면, 만약 여기서 추세적으로 더 하락을 한다 그러면요, 만약 여기서 더 하락을 한다 예상 신호로가, 그러면 많이 하락을 못 할 것 같아요. 어, 에너지가 적으니까 분명히 하락을 하더라도 상승을 해서 하락을 해야지 고점이 점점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그죠? 그래서 추세 라인이 잡히는 이런 모양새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상황에서는 상승이다 하락이다, 어, 애매하죠. 근데 여기서 횡보가 계속 이루어진다 라고 한다 그러면, 아, 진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뉴스가 많이 있어요. 많은 뉴스도 있고 많은 이벤트도 있고, 아, 그리고 아, 제가 그 바빠가지고 그걸 확인을 못했네요. 아, 잠시만요. 잠시만 제가 요거 좀 준비해가지고 다시 오겠습니다.
네, 어, 빨간 거 다시 왔습니다. 아, 댓글이 하나밖에 안 달렸네요. 아, 이분이 그냥 인버스를 약 손실로 매도하고 대기 중입니다. 이렇게 댓글 하나 달렸네요. 다들 저는 레버리지를 보고 있었는데 다들 곱버스를 투자하셨나봐요. 이게 또 포지션이 반대면 이게 댓글들을 잘 안 다시더라고요. 어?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들의 포지션도 하나의 그 정보일 수가 있으니까요. 그죠? 음. 이거 뭐 우리가 투자하는 거는 누구는 돈을 벌고 누구는 돈을 잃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이 주식은 분명히 돈을 같이 벌고, 어? 손실이 나도 같이 손실이 나면 안 되죠. 그죠? 그리고 우리는 레버리지 곱버스 양쪽으로 투자를 할 수 있는데 그 확률, 그 어떠한 비중 이런 걸 가지고 수익을 내는 거니까. 그죠? 충분히 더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요, 충분히, 어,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처럼 이렇게 애매한 상황에서 어떠한 이벤트가 뻥 터지면 쭉 올라가거든요. 그죠? 아니면 쭉 빠지든지. 그죠? 그런 거, 그런 이벤트가 어디서 나오는지 그걸 예의주시해야 되는데, 아, 나오질 않아요. 어, 뉴스들 나오는 거 보면 지금 얼마나 유튜버들 아니면 뭐 저 이 경제 유튜버들이 답답하면 그냥 그 우리하고는 하등 상관없는 무슨 뭐 그 아주 그냥 투자의 대가들, 어? 이런 사람들 끌어놓고 이 사람들은 지금 포트폴리오가 어떻게 됐는지 그런 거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 사람들하고 우리하고 무슨 상관입니까? 그 사람들 한국에 투자 하나도 안 해요. 어, 우리나라는 그 사람들 쳐다도 안 봅니다. 시장이, 시장이 작은 건지 시장이 투자할 가치가 없는 건지 아니면 우리나라처럼 그 이제 어떠한 재벌 구조개혁이 안 돼가지고, 그죠? 소액 주주, 주주보다는 재벌 위주로 기업이 돌아가는, 배당도 안 주고, 그죠? 주가가 올라갈 만 하면 떨어지고, 어? 그죠? 등락폭도 적고, 그래가지고 외국인들은 안 들어오죠. 워렌 버핏 뭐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투자하겠습니까? 옛날에 포스코 한번 샀다가 그냥 다 털고 나갔는데, 회사 이상하다고? 나라가 이상하다고? 그렇죠? 그런 얘기들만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디서든지 지금 다 방향성이 없는 겁니다. 그죠? 참 애매하죠. 이럴 때는 조금 비중을 많이 줄이고 나서 지켜보는 것도 괜찮아요. 왜? 언젠간 기회가 옵니다. 어, 충분히 조정을 받으면 다시 반등이 일어나는 거고, 어, 지금 상황에서 우리는 많이 상승했다고 보이질 않아요. 어, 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상승의 원동력인 에이아이, 반도체, 얘네들이 힘을 못 쓰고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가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는데 상승을 못 하고 있습니다. 지금 기업 실적이 뭐 거의 공룡처럼, 어? 공룡이 먹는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실적이 나고 있는데 진짜 엄청난 공룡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르질 못해요. 엔비디아, 그죠? 충분히 뚫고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야, 희한하게 그냥 여기서 딱 떨어지네요. 그죠?
음, 뭔가 지금 위에서 어, 어떠한 메이저가 누른 것 같아요. 어, 요럴 때가 있습니다. 요렇게. 어, 그리고 이렇게 지금 엔비디아만 봐도 그냥 차트만 봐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런 봉들이 나오죠. 요런 봉들. 요렇게 작은 봉들이 나오다가 하락할 때도 그렇게 큰 봉이 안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큰 봉 나오고 큰 봉 나오고 음봉도 크게 나오고, 그죠? 변동폭이 커진다는 거예요. 변동폭이 커지면 둘 중에 하나죠. 위로 치든지 아래로 치든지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어. 근데 반도체에서 너무 그 등락폭이 안 나와가지고 얘도 그렇죠. 반도체에서 이게 무서운 거예요. 반도체에서 이 음봉이, 이런 음봉이 축축축 밀어 내리는 음봉. 아, 좀 애매합니다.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제가 요거 좀 밈 주식 한번 보자 그랬는데 밈 붙지도 않죠. 그죠? 그러니까 거래가 활발하게 일어나지 않고 지금 많이 식은 거예요. 어, 그죠? 시장이 많이 식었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어. 그리고 뭐 금리라든지 이런 거 지금 유심히 보자 그러는데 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지금 좀 한, 그러니까 부글부글 끓다가 지금 약간 식은 느낌? 그죠? 조금 이 거품이 가라앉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느낌만 봐서는. 근데 더 웃긴 거는 뭔지 알아요? 원자재 시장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죠? 분명히 여기서 추가 하락이 일어난다 그러면 원자재 시장이 먼저 주저앉아야 되는데 얘 주저앉지 않습니다. 어. 위기의식, 위기의식을 느꼈는지 은가격이 이십이 불에서 이십사 불까지 뽕 하고 뛰었잖아요. 은가격이 이렇게 뽕 뛰었다. 그죠? 요거, 요게 조금 거슬리고 은가격이 올라갔다는 거. 이게 좀 천천히 올라가야 되는데 금은 상승할 때 하락할 때 천천히 움직이는데 은은요, 금 비해 가지고 더 이 등락폭이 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은을 그래서 갖다 놓는 겁니다. 은이 벌써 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잖아요. 이십이 점 몇 불에서 이십사 점 몇 불 됐으니까 금이 움직일 거예요. 어, 상승할 겁니다. 그러면 금이나 은이 움직이고 안전자산으로 돈이 빨려 나가는 모양이 되게 나오면서 원자재 시장이 식어버린다 라고 한다 그러면, 야, 그때는 이제는 완전 추세 하락, 뭐 침체, 침체가 아니라 경기 하강, 뭐 이 정도 표현이 나올 수도 있, 있을 것 같아요. 유가는 계속해서 그 언저리에 어, 붙어 있고, 그래서 원자재가 거의 움직이질 않아요. 원자재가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는 방향이 아직 결정이 안 됐다는 거죠. 그죠? 예전 같았으면 벌써 움직였을 텐데 어디에서 지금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죠? 요게 어느 순간에는 상승이든 하락이든 결정이 난다. 어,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아, 내일은요, 외국인들, 외국인들만 보겠습니다. 뭐 우리 장이야 외국인들밖에 볼 사람들이 없어요. 어, 외국인들의 매수, 매도, 그 다음에 현물, 선물 어떻게 들어오는지 포지션 확인하고요. 환율, 그리고 달러 지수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칠게요. 끝!